정성호 힘들 때 돈 그냥 줬던 선배 개그맨.
바로 가서 앞에서 돈을 빼가지고 준 거예요.
야, 비굴하게 살지 마.
이혁재가 힘들었을 때 박명수가 돈을 안 꿔줘서 원망을 굉장히 많이 들었다고 하며 그 내용으로 라디오스타에서 해명하는 박명수다.
돈 관리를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와이프가 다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야, 그 큰 돈은 내가 너한테 빌려주긴 뭐하지만 얼마 정도는 그냥 너 그냥 줄게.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전화가 왔는데 의도적인 게 아니라 안 받게 됐고요. 또 이제 저쪽에서 혁재가 보이면 좀 피해갖고 돌아갔고요. 운동 삼아.
정성호는 무명이 8년 정도였는데 그 시절 항상 빚쟁이들 전화에 시달려야 했고 당시 친하게 지냈던 박명수가 정성호의 표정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고 다가와 말을 걸었다고 한다.
그 형한테는 돈 얘기도 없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러는 거예요.
정호야, 왜 그래? 돈 필요해? 얼마야? 내가 300 구워줄게!
이러는 거야. 진짜. 난 농담인 줄 알고 아이 됐어요 그랬는데 진짜로 바로 가서 앞에서 돈을 빼가지고 준 거예요.
야, 비굴하게 살지 마. 어?
그래서 돈을 주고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다음 날에서부터가 문제였어요. 명수 형을 방송국에서 보면 저는 이제 기쁜 마음에 선배님 안녕하세요. 그러면
어, 그래. 돈 갚아!